안녕하세요, 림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하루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아이스버그슬라임 같은 약간 푹신한 슬라임에다가 뚜껑 열어가지고 1일 제가 보관해가지고 이렇게 말린 건데, 여기에 위에 구독해주세요 이렇게 써있을 거예요. 봐봐요. 열어볼게요. 아, 맞다. 소리가 많이 밖에서 들릴 수가 있어요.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구독 사랑이라고 써있는데요. 구독은 사랑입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눌러보겠습니다. 헐, 대박. 느낌 완전 좋아. 미안해, 구독과. 안의 모습입니다. 과연 어떤 기가 될지 궁금합니다. 그리고 제가 그 후레쉬를, 아니, 이거 불인가? 후레쉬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파란 하늘하늘 안 할게요. 약간 차가운 느낌의 이런 후레쉬를 켜봤거든요. 그러면 원형 복구 하겠습니다. 따뜻한 걸로 진행하겠습니다. 꺼내볼게요. 윤기가 실제로 봤을 때 되게 잘 흘러요. 이렇게 많은 것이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굳은 상태여가지고 소리가 많이 날 수 있어요. 밖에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전 최대한 문 닫고 하고 있습니다. 에휴, 오빠 때문에 지금 이것도 못한다니까. 이렇게 됐고요. 서연님, 그 친구랑 같이 이렇게 소개하기 그 영상에서 거기에서 나온 하늘한 액점인데요. 근데 이건 소리가 별로 안 나가지고 제가 좀 싫어하는 액체입니다. 그리고 이거 섞었더니 이렇게 슈크림처럼 이렇게 변했어요. 이거 슈팅 스타가 볼 같은 거. 이거 다 으깨면 약간 뭔가 그릴 것 같아서 이 촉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이 영상으로 마쳤고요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안녕.